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뉴스의 한금주입니다. 지난 칠 일 오후 두 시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앞 광장에서 인천 지역의 시민단체와 보수진보단체가 국민안전처 해양경비안전본부의 세종시 이전을 반대하는 궐기대회를 가졌습니다. 해경본부 인천 존치를 위한 범시민대책위원회는 정부의 안전혁신종합계획 백 대 세부 과제에도 해경헌장 대응 역량을 강조한 만큼 해상치안 주권과 안전관리를 전담하는 해경본부는 바다와 인접한 해양도시 인천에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어 궐기대회에 참석한 유정복 인천시장도 해경본부 인천 존치 요구를 지역 이기주의로 간주해서는 안되며 해경본부 이전을 막기 위해 앞장서겠다고 대책위와 한목소리를 냈습니다.
그 국민안전처가 세종시로 이전을 하, 하면서 소방방재청, 그다음에 해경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함께 그 행정기관 틀 안에서 움직이는 이러한 논리가 있는데 그 논리를 뛰어넘는 현실적인 그 기능의 문제 이런 부분을 갖고 우리가 힘을 모아서 어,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궐기대회 행사에는 유정복 인천시장 이외에도 자유총연맹, 인천평화복지연대, 인천경실련 등 보수 진보를 막론한 삼십칠 개 단체 오백여 명과 지역 여야 정치인들도 참석하여 뜻을 함께했습니다.
어, 저는 이미 상당 부분이 진행됐다고 봅니다. 왜? 제가 국민안전처 장관을 향해서 사월 달에도 똑같은 말씀을 여쭸을 때는 분명히 가지 않는다. 그런 것이 제가 이번에도 느낌이 이상해서 그 행자부에서 정부 부처 이전 관련한 공청회를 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제가 또 재차 질의를 했는데 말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부산으로 한번 옮겨간다고 그러다가 대전으로 옮겨간다고 그러다가 그랬을 때마다 우리가 강력하게 항의를 해서 우리 시민의 힘으로 막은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더욱 말이 안 돼요. 더욱. 거기 어디저 행복도시인가는 전혀 이 해경의, 해경이 존치해야 될 위치랑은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저 국토의 중심부, 육지의 중심부에서 어떻게 중국의 불법 어선을 퇴치를 잘하겠습니까? 그리고 기왕이 여기서 잘 있는 것을 왜 가지고 가느냐 그겁니까? 기왕이 여기 잘 있잖아요.
또한 궐기대회 참가자들은 예술회관 주변 일 킬로미터 구간을 거리 행진하며 궐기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국민안전처는 중앙행정기관 이전 계획에 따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세종시로 이전할 예정이며 인천 송도 국제도시에 있는 해경본부 또한 함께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상 IBN의 한금주였습니다.
해양경비 안전본부 세종시 이전계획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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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